안녕하세요. 최혁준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메일로 받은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니까 여기서 다각형 그리는 문제가 나왔는데요. 보면은 이 상자 끝에서 이렇게 모서리가 들어가 있네요. 네 귀퉁이에. 네, 인디자인에서 어, 도형 일단 먼저 사각형 그릴게요. 클릭 눌러서 네, 사이즈가 백십에 백육십, 앞에 면 색깔 씨 오십, 엠 백, 케이 칠십, 아, 와이 칠십, 케이 오십 색깔 바꿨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메뉴바 개체 보시면은요, 여기 모퉁이 옵션이라고 있어요. 영어 버전에서도 여기 오브젝트 나온 다음에 여기가 대문자 I로 시작할 거예요. 모퉁이 옵션을 보시고 여기에서 어, 고리 체크해주면은 정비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미리 봤을 때 이게 없으면, 없으면 사각형인데 이게 돌림문이면 이렇게 개체가 음, 이렇게 모양이 파여요. 다시 되돌아가서 볼게요. 어, 경사, 경사 있는 거 값을 넣어주면 돼요. 여기서 뭐 인센트는 이렇게 안쪽이 파였고, 거꾸로 하는 거는 이렇게 둥글게 말려 있어요. 둥글게. 그 다음에 거꾸로 어, 했고, 둥글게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진 라운드 사각형이에요. 이 문제에서는 이게 경사면 되죠. 경사인데 여기서 라운드 아니 각이 잘려 있는 걸 눈으로 보고서 적당한 값을 맞춰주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한 칠 밀리미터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아 불투명도 들어갔네요. 개체 선택한 다음에 개체에서 효과, 투명도, 투명도 칠십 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이 부분 다각형 끝났고요. 어, 다른 질문에서 보니까 다각형에서 여기는 이제 반대로 왼쪽 위와 오른쪽 아래만 여기 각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괜찮게 그냥 직각으로 있네요. 다각형 크기 백삼십에 백사십.
사각형 백삼십에 백사십, 면색 바꿔놓고 색깔 엠 십, 그 다음에 탭 와이 사십, 탭 영, 엔터. 개체 효과 투명도 오십, 개체 모퉁이 옵션에 들어가서 이 체크하면 정비되니까 이 체크를 푸세요. 그래서 오른쪽 위하고 왼쪽 아래는 아니니까 여긴 직각이고 여기가 경사, 오른쪽 아래 경사 해주면 나머지 여기는 각이 있고 끝에만 잘려 있네요. 수치를 좀 더 넣어주면 되겠죠? 어, 한 십이 정도 한번 넣어볼게요. 네, 확인. 그러면은 이 문제와 같이 여기 왼쪽 위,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만 여기 잘려 있고 나머지는 직각이 됐겠죠? 그 다음 질문, 여기서 보니까 다각형이 위에 있는데 이렇게 안쪽에 좀 움푹 패여 있는 모습이네요. 하나 만들고서 복사하면 되겠죠? 크기는 백육십삼에 십팔 밀리미터. 그냥 다각형 그리세요. 사각형 클릭, 백육십삼, 십팔 밀리미터 확인. 면색 바꿔놓고 면색 씨 십, 와이 팔십. 네, 여기 위에다 올려놨고요. 개체 선택한 다음에 이 보면 가운데 점 보이는데요. 펜 툴 꾹 누르면은 펜 툴 꾹 누르면은 기준점 추가 도구라고 있어요. 혹시 일러스트 해보셨나요? 일러스트 해봤으면은 같은 얘기인데요. 여기 아래에다가 점을 추가할 거예요. 그럼 전체 사각형이니까 점 네 개 있는데 지금 여기 아래에 여섯 시 방향에서 점이 하나 더 추가됐어요. 툴박스에서 검은색은 이 상자의 전체를 이제 위치 바꿀 때라든지 뭐 이런 거고, 하얀색은 항상 부분이에요. 일부분. 그래서 선택을 해서 여기 점 하나 클릭 선택했으면 나머지는 여기 보면 흰색인데 여기만 점 색깔이 파란색 나와 있죠. 이걸 방향키로 위로 올려주면 위로 올라가요. 이 점만. 나머지 그대로 있고. 그래서 제가 설명을 이걸 부분이라고 해요. 근데 그냥 누르면 너무 조금 올라가니까 Shift 눌러서 방향키 위에 해주면은 좀 더 많이 올라가니까 좀 더 빠르게 모양을 잡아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다시 검은색 포인터로 선택, 전체 선택한 다음에 Alt 복사 하면서 Shift 눌러 평행 복사 되니까 옆에다가 딱 놓아줄 수가 있겠네요. 네, 문제 잘 풀어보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올려주세요. 괜찮으니까 시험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